병뚜껑을 돌리고 나면 딸려 나오는 꽁다리 있잖아요. 그 꽁다리를 좀 구부리고 또 오리고 해서 여러 가지 형태를 만들어 본 겁니다. 스포츠 동작의 그 순간 모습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모든 스포츠 종목들을 다 한 번씩 만들어 보게 됐어요. 여기는 골프, 여기는 이제 육상.
이쪽에는 뚜껑이 두 개씩 이렇게 되어 있네요.
댄스 스포츠라는 게 남녀가 어울려서 음악에 맞춰가지고 10가지 종목에 맞춰서 하는 춤이기 때문에. 누군지 알겠어요?
오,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네요.
이렇게 펴주는 작업을 해서 긴 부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라켓 모양도 그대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. 정확하게 세보지는 않았지만 한 850개 정도 작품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직 좀 서툰 학생은 좀 옆에 넓은 데 가서 연습해. 자, 출발! 장애물 통과! 우연히 친구들과 술 먹으면서 지루한 시간을 달래기 위해서 이제 뭐 하트도 만들어보고 크로바도 만들어보고 하다가 한 10개를 세워놓으니까 귀엽고 좀 재밌더라고요. 버려질 쓰레기를 내가 한편으로는 어떤 새 생명을 불어넣은 것 같아서 보람도 있고 즐거워하고 소중하게 생각을 하죠.
5분 안에 술래의 눈을 피해 결승선에 들어오는 분들은 통과.
다 됐나요?
예, 저도 다 됐어요.
아유, 기가 막히네.
바다가 떨어진 거.
계속해서 더 색다르고 기발한 그런 작품들을 구상해서 좀 더 발전된 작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직도 진화하고 있는 중이니까 조금은 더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